사연부터 들려드릴게요.
Guten Tag. 안녕하세요. 저는 독일 베를린에서 온 스물일곱 살 여자입니다. 우린 첫 만남부터 호감을 느꼈고 썸이란 걸 타게 됐습니다. 사실 독일 남자들과는 다르게 저를 웃겨주는 유머 감각과 섬세함에 더 설렜었죠. <laughs> 그리고 이 독일 남자와 달랐던 또 한 가지. 하루 종일 깨톡으로 연락을 하는 거예요.
깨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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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깨똑.
그렇게 한 달 정도가 지났을까? 드디어, 드디어 고백을 받게 됐습니다.
음.
어, 인나, 난 이제 너와의 썸이 싫어. 우리 썸은 이제 그만하자. 오늘부터 사귀자.
되게 로맨틱한 것 같죠? 사실 저는 이 상황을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었어요. 아니, 사귀자는 말을 만나서가 아닌 깨톡으로 툭 던지듯 하는 거예요.
아, 말이 아니고 문자로.
아, 깨톡으로.
깨똑. 오늘부터 사귀자. 아, 그리고 아, 제 역할은 오늘 이모티콘.
유머러스하게 해주세요.
그리고 이, 이모티콘을 보낸 거예요. 이게, 이게 유명한 이모티콘이죠. 이게.
이게, 이게. 어, 잘하던데요?
사실 저 이거 보내본 적이 없는데.
그런데 진짜 culture shock는 지금부터예요. 정식으로 사귀기로 한 지 한 일주일쯤 지났을까? 남자친구가 저에게 사랑의 고백을 하더라고요.
깨똑. Ich liebe dich 사랑해 이모티콘.
이모티콘. 아!
어. 아, 그다음에 이렇게 있어요? 아, 이렇게.
두 손을.
어, 잘하시네.
이, 이걸 실제로 했으면은 또 그건 사랑스러웠겠지만
너무 사랑스럽지.
아, 이걸 실제로?
이거는 어, 아니 근데 이건 이모티콘이었잖아요?
어, 어, 이거 실제로 괜찮은데요, 실제로?
이거는?
나중에 써야겠다.
어, 이거 좀 이거 들고 다니다가.
이제 발렌타인스데이 때 이런 서프라이즈 발렌타인스데이.
어, 어, 발렌타인데이나 이럴 때.
오늘 바로 집에 또 형수님한테 쓰시려고 이렇게 또 사랑둥이십니다.
아, 집에 가서는 네, 네.
네, 그런데 이 남자 고백뿐만 아니라 기념일이나 생일처럼 중요한 날에도 늘 깨톡으로 먼저 말을 하더라고요.
어허.
자기, 오늘 발렌타인데이인데 우리 만나야지. 몇 시에 끝나, 몇 시에?
어, 인나, 갑자기 프로젝트 준비를 해야 돼서 못 만날 것 같은데 너무 미안해. 대신 이거 받아. 내 마음이야.
선물함에 희철님이 보낸 선물이 도착했습니다.
깨톡 선물.
느낌표. 깨똑.
잠깐.
잠깐. 저기 형님, 근데 형님 필이 왜 이렇게 이게 힘이 없어요? 축 가라앉지? 너무 너무 힘이 없는데 건강 챙기셔야 되는데.
남자친구와 저는 서로를 이해하지 못했고 이렇게 갈등이 점점 커지던 중 결국 충격적인 사건이 생기고 말았습니다.
하, 인나야, 우리 이제 그만하자. 앞으로 좋은 사람 만나길 바랄게. 점점점.
날벼락 같은 이별의 깨톡을 보고 저는 정말 너무 어이가 없었어요. 그리고 그에게서 온 깨톡 답장은 저를 더 황당하게 만들었습니다.
깨떡. 다 내 잘못이야. 잘 지내.
옆에 공명도 같이. 자, 예를 들어 이 같이 공명도.
근데 이거 진짜 지금 똑같아.
그러니까 한번 해봐요. 자, 예를 들어 이 있어요.
진짜 공... 아, 오케이, 어이가 없어. 이 이모티콘을 마지막으로 우린 결국 헤어지게 됐어요.
아하.
이별까지 깨톡으로 통보하는 이 남자가 도대체 저는 이해가 안 돼요. 화를 내고 있는 제가 이상한 건가요? 제 편 좀 들어주세요.
네.
네. 어떤 편을 들지, 누구의 편을 들지 궁금한데요. 이 나는 사연을 보낸 여자친구 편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은 퀸의 체스마를, 남자친구 편이다 라고 생각하는 분은 킹의 체스마를 앞에 올려놔 주시기 바랍니다. 이건 미즈키, 진호, 장영문 세 분만 남자친구 편이라고 지금 킹의 체스마를 올려주셨고요. 나머지 분들은 모두 여자친구 편이시라는 거예요. 맞죠?
자, 힘든 싸움이 되겠네요.
음.
네.
자, 음.
근데 지금 한 결혼정보회사에서 미혼 남녀를 대상으로 이공삼공식 이별 방식에 대한 설문조사를 했는데요. 응답자의 사십오 퍼센트가 가장 선호하는 이별 통보의 방법으로 깨톡이나 문자 통보라는 답변을 했다고 해요.
아, 그럼 거의 반 정도가.
네.
형님 때는 이게 휴대폰이 없었잖아요. 형님 때 이제 신호탄을 쏴서 알렸어요. 이제 사랑할 때 빨간 신호탄, 헤어질 때는 까마귀가 이제.
비둘기 뻔하는 거예요.
어.
만약에 미혼이라고 치면.
아, 있을 수 없는 얘기죠. 문자로 헤어지자고 통보하는 거는 뭐 저는 좀 그래도 나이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그건 말이 안 된다고 생각을 하죠.
아니 그 사이에 제가 마음이 좀 바뀐 게
어, 그러니까 어 바뀌었네?
형님 때 이제 신호탄을 쏴서 알렸어요. 이제 사랑할 때.
아니 처음에는 여성분이 좀 이해가 됐는데 좀 생각을 해보니까 이 남성분이 조금 이해가 됐어요.
어? 어떤 면에서요?
그 헤어진다는 이별 통보를 받으러 이미 끝난 건데 그것 때문에 또 시간을 내서 가서 그 사람을 만나고 제가 볼 땐 그 정도로 이별 통보할 남자면 그렇게 나를 사랑하는 것 같지도 않은데 그 남자 때문에 굳이 시간을 내서 거기까지 가서 그 남자에 대한 얘기를 듣고 내가 불쌍하게 또 돌아와야 되고 막 그런 구구절절한 게 싫어서 얘기를 들어보니까 네.
아, 오히려 여자 입장에서도?
저도 소원 누나 의견의 한 표인 게 어차피 헤어질 판에 굳이 뭘 만나서
굳이 만나서 얼굴을 보고 차 한 잔 마시려면 또 그래도 차 한 잔씩 뭐 너 먼저 가라.
이별하고 뭐 서로 왜 울고
그래 너 먼저 뒤돌아서라.
난 널 사랑해서 널 사랑해서 보내주는 거야.
하냐고.
나보다 더 좋은 사람 만나. 이별하는 마당에 뭐하러?
뭐하라 그걸 또 시간 내서.
유인나 씨는 어때요?
어, 저는 상관없어요. 뭐, 마음대로 그냥 뭐, 이별, 만약에 카톡으로 얘기하고 싶으면 카톡으로 해도 전혀 상관없어요. 뭐, 오히려 왜 그런 거 있잖아요. 이별 여행도 하잖아요. 그게 전 더 이해가 안 돼요.
아니, 아니요. 진짜로, 진짜로 있어요.
아니 마지막 여행 가서 뭐하냐고.
하던 거 하겠죠. 계속 싸웠을 거 아니에요.
그러니까 뭐하러 헤어질 건데 뭘 또 만나냐고.
뭘 얼굴 보고 미련 생기고.
알았어요.
자,
그냥 너무나 어이없는 사연인 것 같아요.
어.
별일도 아니었는데 저는 잠깐만 통화하면서 뭐 아, 미안해 오늘 좀 바쁘니까 뭐 내일 만나자라고 할 수 있었던 사건이었는데 그걸로 너무 쉽게 헤어지고 그것도 문자로 이모티콘 보내면서 그것도 너무 어이없지 않아요? 막 무슨 이모티콘까지 보내다니. 독일에서는 설문조사에 따르면은 구십이 퍼센트 절대로 문자로 안 된다.
오, 그래요?
네, 이별은 문자로 안 된다고.
만나서
네. 제일 좋은 거는 만나서 마음껏 물어볼 수 있게끔 하고 대답도 좀 최대한 솔직하게 해줄 수 있는 게 저희가 예의라고 생각하거든요.
그러면 헤어질 때 주로 어디서 만나요? 뭐 카페?
카페나 뭐 맥주 한잔 하면서 뭐 맥주 한잔 하면서 아니면
맥주 한잔. 맥주 한잔.
<laughs> 위험하네. 위험해, 위험.
위험하지 않나요? 술이 들어가면?
근데 저희는 독일에서 맥주 한 잔 한다라고 하면은 진짜 커피 한 잔 하는 것 같은 그런
어. 네, 정말 한 잔?
그렇죠.
느낌이에요. 진짜 막 술 이렇게 먹는 건 아니고.
솔직히 제 자신한테 기회라고 생각해요. 사랑하는 말도 헤어지자는 말도 제가 할 때는 한 번 더 확인한 거예요. 왜냐면 후회하거든요, 사람은. 음, 저 옛날에 제 경험인데 저는 이제 문자로 헤어지자라고 했어요. 근데 이틀 후에 다시 그 사람 집 앞에서 있었어요. 너무 후회해가지고.
후회됐구나.
그래서 아, 만나면서 헤어지자고 할 걸. 왜냐면 만나면 또 그 사람한테 마음이 있다라는 거를 이제 알 수 있으니까. 그래서 상대방의 배려보다는 이제 나한테 준 기회다라고 생각하고 만나면서 헤어지는 게 더 좋다고 생각해요.
어, 그게 훨씬 좋다.
음.
자,
호르헤 궁금해요. 호르헤는 이별할 때 춤을 이별의 춤, 사랑의 춤. 워낙 열정적인 곳이니까.
그때 사실 콜롬비아에서 카톡 이별 같은 게 있을 수 없는 일인 것 같아요.
아, 문자로 이렇게 이별한다는 건.
그리고 만약에 그런 남자 있다고 하면 콜롬비아에서 no tiene huevos이라고 불러요.
어? 뭐라고 불러요? 뭐, 뭐라고요? 뭐라고요?
No tiene huevos라는 게 계란이 없는 남자. 그래서 약간 한국말로 하면 달리 없는 달 없는 남자라고 불러요.
계란이 Fireball.
무슨 뜻이냐면 용기도 없고 매너도 없는 남자라고 불러서.
남자가 아니다.
남자로 안 보는구나.
용기가 없는.
내가 고자라니. 여보시오 이 양반. 내가 고자라니.
전하.
전하. 전하.
그런 거 어디서 봤어?
통촉하여 주시옵소서 전하.
어디서 본? 아, 요아킴은 도대체 뭘 본 거야? 한국
제가 직접 배워서 쏩니다 전하.
뭘 본 거야?
아, 제가 내시 좀 좋아해가지고요.
내시를 좋아했대.
내시. 아니, 사극을 좋아하는데 내시를 좋아했다.
보통은 둘이 찰떡궁합이네요 정말.
저는 남자 평을 들어주고 싶은데 뭐 왜냐면 처음부터 카톡으로 연락을 해왔었고 한 번은 뭐 한국인 연애 스타일이 이런 건가라고 좀 넘어갔었잖아요.
어?
그래서 뭐 어느 정도 만나다 보면 뭐 헤어질 때도 깨똑으로 할 수도 있겠다라는 예상이 들 수도 있잖아요.
아. 아.
오히려 앞뒤가 맞는 거잖아요.
아.
그리고 뭐 일본 사람이나 한국 사람이랑 연애할 때 뭐 에스엔에스로 헤어지는 게 그렇게 이상한 짓이 아니고 그냥 저도 그래서 남자 쪽이 더 이해가 가요.
본인도 그런 적이 있어요, 미즈키상도?
네?
어떻게 뭐라고 문자 보냈어요?
너 싫어.
너 싫어.
어.
라- 뭐 진짜 쌓이는 게 너무 많았어요.
어.
쌓이다 쌓이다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그냥
있었구나.
어.
그렇게 보낸 적
그럼 상대방이 답장이 어떻게 왔어요?
일시.
아.